얼음물에 깨끗하게 좀 씻어서 준비를 좀 해주세요. 오늘 율무를 쓸 거거든요.
네네.
뜨거운 물 두 컵을 붓고 불릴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칫솔로 네네네 소리가 날 정도로 좀 약간 네, 부산 말로 하면 빡빡한 네, 칫솔로 안에 그 부분까지 다 씻어주시면 되고 반드시 흐르는 물에 여러 번 조금 헹궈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사각사각 소리 들리죠? 들죠? 네, 예, 예. 예.
네네.
요 꽁치 부분은 정말 기름기가 너무 많거든요.
음,
잘라서 요거는 버릴게요.
네.
구멍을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네.
이게 이제 기름을 제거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양파를 쓸거든요.
네, 네, 네.
밤을 갖다가 한 개를 먹기 좋게 조금 썰었어.
네.
요렇게 그냥 요렇게 좀 반 정도만 썰어서 요거는 별도로 나눌게요.
네.
대추는 네 개는 요쪽에 놔놓고 사 등분 했는데 놔놓고 요거는 안에 씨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도 얼추 칼집만 요렇게 넣어가지고 요렇게 해서 여기 넣을 거예요.
네.
두 개 정도만 요 속 안에 넣고 다섯 개, 다섯 개나 네 개 정도는 여기 같이 또 바깥에 넣을 거라서 숟가락으로 넣으면 잘 들어가거든요.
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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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삼분의 이 정도만 찹쌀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 예. 넣고 그 위에 밤, 그 다음에 마늘, 대추랑 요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오므릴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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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리를 그 칼집면 쪽으로 해서 꼬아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꼬아줄 거예요. 네, 네. 네.
다소곳하게 지금 다리를 꼬우고 있어요.
예쁘게 딱 넣을게요.
네.
위로 되도록 넣고 마늘 요렇게 밑에다가 넣고 양파를 양쪽에 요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닭이 움직이지는 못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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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시고, 네. 네. 음, 네.
한쪽에 넣을게요. 그다음에 이제 오늘 재료 다 들어갔습니다.
아, 네.
이 정도로는 되어 있는 이십 분 정도 이걸 끓일게요.
네.
A few moments later.
프라이팬에 요렇게. 네. 거의 다.
어, 가정에서는 불을 조금만 줄여주시고요.
네.
뜨거운 물에 부었는데 율무를 여기 부을게요.
네.
믹서기에요.
네. 불린 율무를 그 불린 물이랑 그대로 좋다고, 네, 하네요.
네, 해독작용을 하기 때문에 열도 좀 내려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닭의 지금 피부 색깔이 지금 뽀얗게 되었죠.
네, 네.
이게 닭이 익었다는 거예요. 그 냄새도 한번 지금 날 거예요.
음, 네.
소금을 미리 넣으면 간을 해버려 버리면 음식이 잘 상해요.
네. 네, 기호에 맞춰서 드시라고.
소금은 예, 기호에 맞춰서 소금 간을 해서 먹으면 될 거예요.
네, 네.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걸쭉하게 죽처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거품처럼 뜨는 불순물은 계속 조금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아,
만드신 거 보여주고 계시는데 아, 진짜 맛있어 보여요.
네.
<laughs>
그 다음에 양파도 건져낼게요.
양파도 건져내 주시면 돼요.
네. 그게 한기 냄새도 나면서 율무에 다발처럼 익어갈 거예요.
음, 맛있어요.
맛있- 예, 예.
진짜 죽처럼 약간 엄청 미음처럼?
미음처럼, 맞아요.
네, 네, 네.
예, 예.
그런 맛이 나요.
음.
김진숙 봉사자님, 맛보셨어요? 맛 어떠세요? 고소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그래서, 예.
나중에 집에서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네. <laughs>
어, 전부 다 화면 보니까 잘 끓인 것 같아요. 응, 응.
네, 네, 네. 혹시 배재용 봉사자님은 지원해 주시면 어머니가 또 계시고, 네.
누가 또 계시는, 어, 계시는 것 같아요. 음,
남매이신가요? 보니까 어려우는 거는 어머니가 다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국자 갖고 뭐, 예.
네. 맞다고 고개를.
아, 끄덕끄덕 하시네요.
네. <laughs> 지금 보니까 장갑 끼셨어요.
예,
네. 뒷정리도 어머니가 <laughs> 해주시는 걸로. 적십자 통해서 올해 바로 각 가정에 어르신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양마더 랜선쿡방은 내년에도 계속 진행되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조금 이른 감이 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